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오늘도 저의 십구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리고 패턴들을 공부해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리시길 바라는 마음에 만든 영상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아, 그리고 이제 사랑회원 혜택 관련돼 가지고 많이 좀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영상 밑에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 단톡방 링크와 입장코드 있으니까 오셔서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네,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난 관심 종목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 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공유했던 관심 종목은요, 어, 넥스트 아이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요 앞부분에서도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죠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제가 이 십일월 이십 날이었죠. 이십 날에 이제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, 어, 사랑회원 심화 영상, 공부 영상에서 매수 가능가 드렸던 부분이 요 부분이었어요. 예, 오백구십 원 부근. 예, 오백구십 원 부근이었고, 예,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, 예, 매수 가능가를 좀 터치를 하고 나서, 예, 그 다음날 이제 그 다다음날까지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십이월 팔일이죠. 이날 제가 다시 한번 그 관심 종목으로 좀 공유를 했었죠. 이십일선을 좀 이탈하고 나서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이탈하고 좀 회복한 자리이기 때문에 좀 기술적인 좀 반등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겠다고 좀 설명을 드렸었죠. 그리고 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예, 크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진 않아도 어제 같은 경우도 십이 점 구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나서 예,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어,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이준석 관련주로 총선이 이제 끝나기 전까지는 좀 이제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되는 섹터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이준석의 아버지가 이제 검사를, 아니, 가, 검사가 아니라 감사를 좀 지냈던 이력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어, 미래반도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십일월 이십삼일 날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어요. 이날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했었고, 그리고 나서 차트상으로 대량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거래량은 주는데 옆으로 횡보하면서 작은 박스권을 제가 만들었다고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나서 사랑회원 공부 영상에서 매수 가능가 드렸던 부분이 요 부분이었어요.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매수 가능가 터치하고 나서 손절 가능가를 이탈하지 않고 좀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준 이후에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십 점 구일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뭐 반도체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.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뭐 네덜란드와 이제 뭐 반도체 그 파트너로 계속적으로 이제 뭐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어, 제이아이티, 어, 제이아이테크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일월 이십구일 장 시작 전에 추가 관심 종목으로 예, 사랑회원님들께 좀 드렸던 종목이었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드렸던 매수 가능가는 삼천삼백 원 부근이었고, 예, 그리고 나서 손절 가능가를 이탈하지 않고, 예, 운이 잘 따라주면서 매수 가능가를 터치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십팔 점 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제이아이테크 같은 경우 좀 부각이 됐던 부분은 앞에서 설명을 좀 드렸듯이 뭐 반도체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어, 제이아이테크의 이제 반도체 사업부 같은 경우는 고객사가 좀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뭐 생산이 이제 그 품질 보증, 예, 보증력을 좀 인정받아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좀 공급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예, 올려드린, 예, 그 단톡방에 올려드린 종목들이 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종목은요, 어, 엘에스 머티리얼즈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엄청나게 핫했죠. 예, 그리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아홉 시 구 분경에 좀 다, 그 단톡방에 좀 올려주셨었고, 그리고 나서 상한가를 좀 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어, 넥스트아이고요. 어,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팔일 앞에서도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제가 십이월 팔일에 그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렸었었고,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열 시 삼십칠 분경에 사 퍼센트 상승 중에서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주셨어요. 그리고 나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예, 고영이고요. 고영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장 시작 전에 좀 피드백을 주셨었고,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십사 점 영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어, 퀄리타스 반도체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앞부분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었죠. 예, 십일월 이제 이십일부터 스윙 종목으로 올려주셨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십이월 육일 이날 좀 피드백을 주셨고, 그 이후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죠. 오늘 같은 경우도 십오 점 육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관심 종목은요, 어, 윌비스고요. 어, 윌비스 같은 경우는 제가 넥스트 아이와 함께 제가 십이월, 십일월 이십 날이죠. 이십 날 이제 같이 좀 보셔야 되는 종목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렸었었죠. 이준석 관련주로 이제 총선 전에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그 종목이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고, 그리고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뭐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예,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. 근데 윌비스는 예, 전고점을 아직 돌파를 시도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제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 제가 그 십이월 팔일 이날 이십일선을 이탈하고 나서 다시 한번 회복해주는 모습 보여준 이후에 운이 잘 따라주면서 그 다음 다음 날까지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. 그 윌비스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이제 이준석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 이런 그 전고점 부분도 한번 좀 시도하러 갈 수 있는 좀 패턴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하고요. 윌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준석, 그 이준석과 그 하버드 동문이란 부분이 예, 계속적으로 이제 뭐 관련주로, 이준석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윌비스 같은 경우는 어, 매년 이제 대선 때마다 일자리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번 총선에서도 예, 그 일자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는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은 오늘 엄청나게 좀 핫했었던, 예, 반도체 관련주로 좀 이제 그 종목을 좀 가져와 봤고요. 그 전에는 이제 좀 그 먼저 움직였었던 반도, 어, 반도체 종목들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종목들이 좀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그래서 이 종목들도 다시 한번 반도체 관련주가 좀 부각이 된다고 하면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로 가져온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첫 번째 종목은 어, 신성 이엔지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에서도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줄 때 어, 반도체 관련주 이제 클린룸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어요. 예, 삼성이 이제 이천이십칠 년 클린룸 규모를 뭐 칠 점 삼 배 확대한다는 부분에 좀 클린룸 관련주로 부각이 됐었는데, 클린룸 같은 경우는 이제 디스플레이나 반도체를 생산하는 공장에서 주로 사용되는 건물 내부 환경으로 먼지가 이제 극단적으로 적고 필요에 의해 온도와 습도를 좀 조절할 수 있는 시설이에요. 좀 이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를 좀 만드는 데는 필수적인 이제 부분인 것 같아요. 이런 부분들이 어, 반도체 이제 계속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준다고 하면 신성 이엔지의 이제 클린룸 관련주 같은 경우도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뭐 온실가스 배출 제한 관련주로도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, 그리고 이제 뭐 태양광 관련주, 태양광 모듈, 어, 국내에서 처음으로 좀 선보였던 부분, 양면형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차트적으로도 보시면 위치적으로 이제 이렇게 급등하기 전 자리까지 좀 내려왔어요. 위치가. 예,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 조금 저점을 잡고 기간 조정을 좀 주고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이 앞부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일 선 천일선 부근을 예, 돌파를 좀 시도했었죠. 다시 한번 이런 자리에서 돌파 이후에 좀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이나 천일선 부근에서 좀 지지를 하는지, 아니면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이 저점 부분까지 좀 다시 한번 기간 조정을 줬다가 어, 좀 이제 추세를 좀 돌리려고 하는 좀 시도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어, 윈팩이고요. 어, 윈팩 같은 경우도 반도체 관련주죠. 요 앞부분에서 윈팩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어요. 윈팩 같은 경우 좀 차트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좀 저점을 좀 잡고 갑자기 좀 급등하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그 상승을 할 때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하루 이틀 정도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갑자기 좀 거래량이 좀 들어와, 오늘 이제 좀 들어왔죠. 그리고 다시 한번 요런 자리 이십일 선을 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 앞, 요 앞에서 보여주는 이런 그 좋은 흐름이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길게 놓고 보시면 여기서 급등 이후에 이 자리를 좀 긴, 큰 박스권 자리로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점 부근에서 저점을 잡고 다시 한번 좀 머리를 돌리려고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좀 손익비가 맞는 매매도 좀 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고요. 어, 윈팩 같은 경우는 아, 죄송합니다. 예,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반도체 패키징 그 테스트 사업을 좀 영위하는 기업으로 이제 뭐 그 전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, 예, 종목으로 좀 그 부각이 됐었고, 그 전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을 좀 발표한다는 부분에 그리고 지원한다는 부분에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반도체 외주 생산 서비스 및 반도체 제조 생산 기업으로 어, 반도체 후공정 패키지 및 테스트 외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어, 레이저셀이고요. 어, 레이저셀 같은 경우도 요 앞부분에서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었죠. 그리고 나서 예, 좀 쌍봉을 맞고 나서 거래량이 없으면서 이백사십일 선까지 좀 내려온 자리예요. 지금 위치적으로 보시면 좀 부담스럽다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요런 자리들 길게 놓고 보면 예, 요런 지금 자리가 이렇게 급등 이후에 지지를 좀 했었던 요런 부분들, 예, 보시면 요런 자리들 좀 저항이 됐던 자리들 부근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좀 손실피가 좀 맞게 이제 요 부분을 저점을 좀 잡으시고 이탈을 한다고 하면 짧게 좀 손절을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좀 추세를 돌린다고 하면 좀 바닥에서 좀 잡을 수 있는 기회로도 좀 볼, 예, 볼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. 레이저셀 같은 경우도 이제 반도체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이제 그 전에 부각이 됐던 부분은 에이아이 이제 반도체 패키지용 십이 인치 면 레이저 최초 개발 양산에 좀 성공했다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삼성 이제 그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퓨릿이고요. 어, 퓨릿 같은 경우도 반도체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되겠죠. 최근에는 이제, 어, 퓨릿의 최대 주주인 이제 한국 알코올의 경영권 분쟁에 따라서 좀 이제 그 향후 좀 이제 그 기대감이 좀 나오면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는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부분, 아, 죄송합니다. 예, 그 기존에 이제 뭐 초, 어, 초고순도 반도체용 이제 케미컬 그리고 디스플레이용 이제 케미컬을 좀 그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반도체 이제 그 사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케미컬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런 그 퓨릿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는지 보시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서 저점을 잡고 나서 반등을 줬었고, 여기서도 그랬고, 여기서도 이제 저점을 잡고 현재 이제 이십일선을 좀 돌파를 시도한 모습이죠. 예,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, 예, 이십일선 부근에서 좀 지지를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좋은 흐름이 좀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고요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 앞부분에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어요. 반도체 이제 뭐 디스플레이 관련주로 좋은 흐름 보여줬었는데 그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흘러내렸죠. 그리고 지금 위치적으로 보시면 이런 자리들, 지금 이제 저항이 됐던 요 자리들, 좀 지지했던 이런 자리들, 요 앞부분에서는 저항이 됐었고 여기서는 좀 지지를 했었던 자리를 좀 다시 한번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인데, 요런 자리들 이제 저항으로, 저항으로 좀 맞을 수가 있겠죠. 지금 위치가. 만약에 요런 자리를 다시 한번 좀 돌파 후에 좀 정확하게 좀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추세를 돌리려고 하는, 예, 좀 이제 그 추세를 좀 돌리려고 하는 모습도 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. 어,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어, 그 디스플레이 이제 뭐 반도체 관련주로 삼성, 예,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차전지 뭐 삼성 에스디알 그 셀 검사 장비를 어, 이제 독점적으로 좀 공급하고 있다는 부분도 뭐 이차전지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금부터는 사랑 회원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는 저와 이제 제 파트너가 함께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들의 예, 초반이나 눌림을 잡아서 드리고 있어요. 장중이나 이제 마감 후에 포착되는 이제 수익 종목들의 설명과 이제 차트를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정말 제 파트너와 함께 사랑 회원님들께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고, 어, 차트 부분, 재료적인 부분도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오전 여덟 시 이전에 추가 관심 종목들을 올려드려요. 이거는 하루에 뭐 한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종목이 될 수가 있어요. 이제 전일 장 이후에 예, 뭐 뉴스나 재료가 나오면서 당일에 이슈가 부각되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나 차트적으로 직장인들에게 이제 안정적으로 매수를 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눌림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좀 드리고 있고요. 어, 차트적인 부분을 좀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재료적인 부분도 예, 추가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길목을 지키는 예, 좀 매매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도 좀 중요한 부분인데, 자신의 이제 매매 기준과 원칙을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여러 개의 동영상 강의가 있어요. 즉 이제 매수, 매도, 예, 손절 타이밍으로 시작을 해서 가장 중요한 멘탈, 마인드에 대한 여러 가지 강의 영상들이 좀 있어요. 십구 년에 이제 주식 노하우가 들어있는, 예, 강의 영상들로 주식 매매의 핵심 영상 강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네 번째는 매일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오늘의 관심 종목의 심화 차트, 공부 영상, 설명 영상을 매일매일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. 자신만의 이제 그 매수 매도 그리고 손절 타이밍을 잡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제가 감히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어, 사랑회원 멤버십을 십이 개월 가입 유지하시면 어, 십구 년의 노하우로 만든 예, 검색식 여섯 개를 좀 제공해 드려요. 이 검색식을 좀 만들 당시에는 검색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영상이나 자료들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몇 개월을 정말 증권사에 문의하고 싸워가면서 계속적으로 좀 만들었어요. 왜냐하면 서로 이제 뭐를 만들어야 되는지 설명을 말로 설명이 안 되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짜증내고 저도 짜증내고 좀 언성이 높아지면서 좀 언쟁을 벌여가면서 힘들게 만든 검색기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요 부분, 예, 여섯 번째, 예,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예, 장 시작 전에 이슈와 뉴스, 예, 급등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. 전일장 이후에 이제 뭐 그 당일 새벽이나 부각이 될 수 있는 재료와 뉴스 관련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이것만 보셔도 당일 이제 트레이딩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자세하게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예, 단톡방이 있어요. 예, 고수분들 좀 많이 계시고 자신만의 이제 노하우 공유해 주시고 실시간 뉴스와 정보 정말 분위기 좋으니까 어, 단톡방을 통해서 예, 좀 이제 좀 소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어, 이제 정말 그 함께 좀 공부를 하시면서 뇌동매매가 아닌 예, 질 좋은 계획적인 매매를 정말 하시면 좀 좋겠지만 예, 제가 아니어도 돼요. 예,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꾸준하고 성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예, 공부부터 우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여러 차례 이제 뭐 이메일을 통해서 예, 정말 뭐 죽겠다고 하시는 분들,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안타까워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니까 좀 함께 예, 좀 이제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사랑 멤버십은 어, 이제 그 하루에 사천 원 정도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저, 좋을 것 같아요. 예, 커피 한 잔 이제 안 드시고 건강을 위해서 이제 양보하신다는 마음으로 주식 공부를 하셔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좀 원칙을 만드셔서 평생 계획적인 질 좋은 매매를 어, 위해서 함께 좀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 지금까지 사랑회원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. 오늘도 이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